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매매 진행해 보겠고요. 자, 평소와 동일하게 이사육팔 퍼센트 분할 매도 내놓고, 네, 조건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어제와 그제 수요일과 목요일 지난 이틀간 매수 금액보다 매도 금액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계좌 내 현금은 충분한 상황이고 종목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자, 네오오토 같은 경우는 어제 절반만 매수돼서 그 다음에 이 퍼센트 올라가면서 또 사분의 일 매도됐기 때문에 뭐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네오오토 조금 더 반등 나온다면 네, 빠르게 한번 네, 대응해 볼 계획입니다. 자, 에이치엔티, 네, 에이치엔티 장시작과 함께 이 퍼센트 도달하면서 가장 먼저 사분의 일 매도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네, 시가 형성하는 거 봤을 때는 상승 하락하는 종목수 비슷비슷해 보이고요. 자, 에이치엔티가 그나마 지금 분위기 제일 좋은데 뭐 조금 더 올라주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오오토 뭐 여전히 삼 퍼센트대 수익권, 에이치엔티도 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 두 종목 먼저 대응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지수 나왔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모두 상승 출발했고, 코스닥 어제 매우 강했는데 오늘도 한 영 점 이 퍼센트대 정도 상승 출발하면서 칠백삼십 선 근접해 있습니다. 오늘 칠백삼십 돌파해서 안착할 수 있는지 네, 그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포비스티엔씨가 이 퍼센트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도달했고 하나 정정했기 때문에 지금 절반 매도, 그 다음에 에이치엔티도 이 퍼센트 도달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 추가적으로 정정 매도했고요. 자, 초반에 그래서 두 종목 절반씩 매도했고, 뭐 네오오토 이런 것도 상승을 못 해주고 있어서 아직 매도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시장이 초반에 그다지 좋진 못하네요. 코스피 지수 지금 하락하면서 이천백삼십 선 살짝 아래로 내려왔고요. 자, 코스닥도 이제 강보합 수준까지 상승폭 반납했기 때문에 어, 시장 초반에는 살짝 하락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것 같은데 뭐 시간을 조금 더 갖고 지켜봐야겠고요. 저희는 수익 중인 종목 한 세 종목이 있으니까 해당 종목들 올라오는 대로 우선적으로 정정 통해서 좀 물량 줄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엔티는 정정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음, 시장이 조금 밀리면서 거의 보합권 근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정정으로 마무리 지었고요. 자, 네오토도 살짝 올라와서 뭐 정정으로 하나 매도, 그 다음에 포비스티엔씨도 네, 절반 물량 남아있는데 천칠백십 원에 전량 정정 주문 내놨습니다. 그래서 어, 뭐 한 오 원에서 십 원 정도만 오르면 되는데 매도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뭐 화신정공, 이노메트리 이렇게 두 종목도 지금 이 퍼센트씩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시장이 조금 밀리는 가운데 계좌 분위기는 그다지 나쁘지만은 않은데요. 뭐 알티캐스트 요런 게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밀려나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종목들 대부분 네, 반등 나오면은 수익 전환 가능한 위치에 있으니까 뭐 시장하고 그 다음에 종목들 흐름하고 같이 지켜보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한 지 한 네 시간 가까이 돼가고 있죠. 열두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 않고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뭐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어, 그 정도 수준에서 네, 약보합권 근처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마찬가지로 뭐 시장 변동성 크게 앞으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들고, 어, 전체적으로 조금 더 밀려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뭐 반등도 가능해 보이고 아직까지는 뭐 뚜렷하게 방향성 없이 네, 계속해서 뭐 약세장 이어지는 가운데, 자, 저희 보유 종목은 네오토까지 네, 물량이 얼마 없었기 때문에 정정으로 마무리 지었고, 지금 계좌 내에 여섯 종목 남아 있습니다. 자, 여섯 종목 중에 뭐 크게 급락한 종목은 없고요. 알티캐스트 뭐 한 삼 퍼센트, 대한과학 한 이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내려왔고, 그 외 다른 종목들 뭐 시장도 마찬가지고 저희 보유 종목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오늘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화신정공 이 퍼센트 올라오면서 일부 매도 됐고요. 그래서 오늘 뭐 시작부터 종목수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음, 지금 여섯 종목 홀딩하고 조금 반등 나오는 종목이 있는지 지켜보면서 오후 세 시에 종가 베팅 네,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세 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계좌 내에 크게 변동사항 없이 이노메트리 요 한 종목 네, 마무리 지었고요. 뭐 시장이 오후 들어서 조금 더 밀려났습니다. 뭐 코스닥, 코스피 뭐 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아까보다 조금 더 밀려났는데, 저희 계좌에서는 뭐 종목들이 더 크게 밀려난 종목은 없습니다. 오히려 화신정공이 지금 살짝씩 움직이고 있고요. 음, 아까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네, 사 퍼센트 도달해 줄 수 있을지 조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외 다른 종목들 뭐 파란불 들어와 있지만 네, 고점 대비 뭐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준, 거의 오늘 뭐 움직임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종가 베팅, 음, 종목들 포착될 텐데 오늘 한 일곱 개에서 여덟 종목 정도 네, 조건 검색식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시장이 그래도 조금 약세니까 오늘 종목이 좀 체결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한 여섯 종목 내외 정도, 네, 요 정도 매수 체결됐으면 좋겠는데 종목들 쭉 걸려가지고 네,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보고, 화신정공, 어, 지금 뭐 변동성 나오고 있는데, 음, 올라온다면 네, 화신정공 마무리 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장이 뭐 전체적으로 변동성이 크지 않은 가운데 뭐 시간이 지날수록 지수가 조금씩 내려왔고요. 자, 코스피는 계속해서 뭐 영 점 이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했고, 코스닥 시장이, 어, 상승 출발했다가 조금 밀려났습니다. 칠백삼십 선 돌파하나 싶었다가 칠백이십 선 초반까지 지금 내려와 있고요. 저 오늘 종목들 뭐 시작부터 종목수가 많지 않아서 한 종목씩 줄여나가다가 어, 다섯 종목 보유한 채로 종가 베팅 들어갔는데, 조건 검색식 오늘 종목이, 어, 정말 얼마 안 걸렸네요. 뭐 예상했던 거에 한 절반 정도 수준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자, 금강공업부터 크리스탈 신소재까지 총 네 종목만 걸려서, 어, 크리스탈 신소재, 우리넷 요렇게 두 종목 매수됐습니다.
자, 크리스탈 신소재 매수하자마자 한 이 퍼센트 정도 손실권 들어갔고, 자, 세 시 이후에 오히려 동양생명이 막판에 조금 밀려나면서 오늘 고점 대비 삼 퍼센트, 뭐 대한과학도 한 삼 퍼센트 내려왔고요. 전체적으로 뭐 크게 밀려난 종목 없이 뭐 보통 수준의 변동성 없는 저희 계좌도 마찬가지로 뭐 그런 흐름 진행됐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니까 매매 수익 현황 보고 네, 주간 수익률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유월 이십일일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 금액, 매도 금액이 다 천만 원대로, 어, 매매가 거의 없었습니다. 매수 두 종목만 체결됐고요. 조건 검색식 자체에도 종목이 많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매도한 종목도 얼마 없었습니다. 뭐 계좌 내에 종목수 자체가 많지 않은 상태에서 출발했고요. 자, 에이치엔티 뭐 한 사 퍼센트대, 네오토는 요거 어제 뭐 한 절반 매수돼서 사분의 일 또 팔렸고, 어, 물량이 얼마 안 남아있던 거 뭐 보합권 근처에서 끊어냈습니다. 포비스 티앤씨까지 해서 총 삼 승, 이노메트리 전량 손절 처리했고, 네, 화신정공 사분의 일 올라오면서 네, 매도된 것. 자, 그래서 이렇게 삼 승 이 패 이렇게 했고요. 손익금액도 뭐 살짝 플러스 나왔습니다. 손절 뭐 이노메트리 물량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있던 것만 수동으로 손절했고 따로 손절을 진행하진 않았고요. 손익금액 이십일만 네, 오천 원 정도 나옵니다. 육백만 원 네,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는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오늘 뭐 매매가 거의 없는 한간 하루 네, 한산한 매매 진행됐고요. 자, 주간 수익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 네, 이번 주 오 거래일 수익률 조회해 보면, 자, 이번 주에 저희 계좌 내에 보유 종목 수가 계속 없었습니다. 매매 자체가 많지 않았고요. 월요일 날 뭐 영 점 일 퍼센트 수익, 화요일 영 점 영칠 퍼센트, 이틀 뭐 아주 약간 수익 보고, 네, 수요일 날 뭐 한 영 점 삼 퍼센트 손실 났고요. 자, 어제 한 영 점 팔 퍼센트 수익, 오늘은 또 한 영 점 삼 퍼센트 손실. 자, 이번 주 전체적으로 뭐 크게 매매가 많지 않으면서 네, 수익률 자체가 어, 변동폭이 별로 없었네요. 그래서 시장을 봤을 때는 코스피는 상당히 강했네요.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이번 주에 올라갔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그렇게 좋지 못해서 이번 주 뭐 영 점 영오 퍼센트 강보합 정도 수준, 네, 코스닥은 거의 오르지 못했고요. 저희 계좌도 수익률이 뭐 썩 좋지 못합니다. 중소형주를 많이 매매하기 때문에 코스닥 등락률에 비해서 조금 좋은 정도 영 점 삼육 퍼센트, 네, 코스피 시장 좋았고 대형주 위주로 이번 주에 좀 흐름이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주에도 그래도 손실 없이 약간이나마 수익 올렸습니다. 자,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도 수익률 조회해보면 뭐 조금 더 올라갔겠네요. 삼십구 퍼센트대, 뭐 지난주 마감했을 때 한 삼십팔 퍼센트대였던 것 같은데 네, 한 영 점 삼 몇 퍼센트 수익 나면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됐습니다. 자, 이제 유월달 다음 주 뭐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데, 음, 유월달 마감하면서 네, 다음 주로 인해서 사십 퍼센트 돌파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는 이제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주석하고 트럼프 대통령 만날 텐데 이벤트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주 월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